어, 타이핑, 타이핑. 타타, 타타타타타, 타타타타. 어, 왜 이렇게 일이 많은 거야? 어, 어, 거의 다 해간다, 다 해간다. 어, 다 했다, 다 했어. 어, 배고파. 어, 일을 너무 열심히 했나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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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생각 났다. 야식 사러 편의점 가야겠다. 언짠이 몰래 가야겠다, 몰래. 슬금슬금, 슬금슬금. 철철벽으로 달려, 철철벽으로!
어서오세요. 에? 에?
이거 싹 다 계산해주세요, 싹 다!
에? 봉투에 담아드릴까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가 여기서 싹 다 먹고 갈 거예요, 싹 다!
아, 이걸 다 먹고 간다고요?
너, 어, 광찌 어디 갔지? 불닭볶음면에 치즈 녹여서 먹어야지. 그래야 꿀맛. 어, 맛있겠다. 내가 다 먹어야지. 잘 먹겠습니다. 어, 배고파. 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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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물. 어, 매운데 맛있다. 아, 하예, 야루. 소세지 돌돌 말아서 불닭볶음면가? 참치마요도 먹어야지.
오, 맛있겠다.
참치마요 불닭볶음면에 말아서 내 기분 난리자네스. 한 입에.
정말 한 입에 다 먹는다고?
이지, 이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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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, 매워. 어, 바나나우유, 바나나우유. 켈푸드, 켈푸드. 치즈킬 맛사도 한 입에. 야미, 야미. 디저트도 뺏길 수 없어. 다 내 거야. 광찌 어디 갔어? 쫀득쫀득 초코. 어, 어, 냠냠. 어, 되게 맛있잖아.
어서오세요.
이 기집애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생크림 팬케이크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 베리 스위티. 아! 언짠이잖아. 어, 숨어, 숨어. 가려. 어? 저 광찌 아니야? 야! 깜짝이야! 야! 어, 나랑 다이어트 하기로 했잖아. 어, 아니, 너무 배가 고파서.
에?
이거 전부 주세요. 어머, 어, 나보다 더 많이 시키는 것 봐. 이거 다 먹고 갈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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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